안녕하세요 여러분, 슈티입니다. 오랜만에 목소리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. 요즘에 너무 자막 영상만 올린 것 같아 오랜만에 목소리 영상으로 와봤습니다. 암튼 오늘 영상은 디비전 에피쓰리가 삼 일 남은 지금 대강 어떻게 진행될지 추측을 해볼 것인데요. 그럼 바로 한번 알아봅시다. 일단 첫 번째로는 직업에 관해서입니다. 직업은 정말 많은 개수인 열 개로 진행이 되는데요. 하지만 이 직업을 제 생각엔 디비전 일, 이처럼 일 스테이지 시작하자마자 한 번에 선택을 할 것 같진 않고 히어로즈 사처럼 스테이지별로 나뉘어서 직업을 택할 것 같은데요. 저번 디비전 이 엔딩 때 나왔던 것처럼 수영부와 준호팟이 만났고 서로 어느 정도 얘기를 나눈 다음 협동하여 원하고자 하는 것을 이룰 것 같은데요. 그러기에 수영부 팟은 동굴맵으로 추정되는 곳으로 가고 준호팟은 원래 가던 길을 가는 것이죠. 야, 그럼 이렇게 되면 계속해서 스테이지별로 직업을 여러 개 플레이할 수 있으니 더욱 재밌어지겠네요. 그리고 저 이제 알았는데 이게 수영부 친구들을 본 준호팟이었더라고요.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? 암튼 그렇게 하여 준호팟과 수영부 친구들은 나뉘어져서 게임이 진행될 것 같고 히어로즈 사처럼 스테이지별로 직업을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은 강하율인데요. 저번 엔딩 때 마지막 장면으로 출연하여 세비지 프라이드가 구해준 모습이 나왔는데 이 점도 세비지 프라이드로 변해버린 지승준이 그 다음 행동이 다, 디비전 에피쓰리에서 나올 것 같네요. 또한 이번 디비전 에피쓰리는 에피쓰리답게 각종 스토리 모드의 에피삼에서 했던 경험을 디비전으로 전달해준다고 하는데요. 진격의 좀비 에피쓰리, 히어로즈 에피쓰리의 공통점은 뭐 전부 다 보스전이라는 거겠죠? 이번 디비전 에피쓰리는 모두 보스전일 확률이 높을 것 같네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해봤는데요. 세비지 프라이드가 이제 강하율과 마주쳤죠. 그래서 이제 강하율을 공격할 때 준호팟과 만나서 다시 한번 rematch를 하지 않을까. 네, 개소리였고요. 앞으로 사 일 남은 디비전 에피쓰리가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. 여러분들은 디비전 에피쓰리가 어떤 식으로 나올 것 같은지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현재 태풍으로 여러 지역이 위험하다는데 꼭 모두 탈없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